포브스잡지가 얼마 전 이천십오 년 세계에서 최고 소득을 올린 여배우 순위를 발표했습니다. 여기에 중국 여배우 판빙빙이 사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
大表姐詹妮弗·劳伦斯
영화 헝거게임 시리즈의 주연 제니퍼 로렌스가 연소득 오천이백만 달러로 일 위를, 블랙 위도우의 스칼렛 요한슨이 삼천오백오십만 달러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.
打二十 万收入荣首位，珠宝商家约翰位居亚军。值得一提 的
그중 중국의 유명 여배우 판빙빙이 연소득 이천백만 달러로 안젤리나 졸리, 제니퍼 애니스톤, 줄리아 로버츠 등 할리우드 배우들을 꺾고 사 위에 올라 대중을 놀라게 했습니다.
是，百万利亚、安妮斯顿以及等第四位。
판빙빙은 어떻게 일억 삼천만 위안에 달하는 돈을 벌어들인 것일까요?
赚得一点三亿人民币。
일과 사랑 두 마리의 토끼를 잡는 데 성공한 판빙빙은 작업실을 운영하는 한편 씨에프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
通过爱情冰冰除了金融代言也是遍布全球。
탕더 영화 텔레비전 제작회사의 주주이기도 한 판빙빙이 투자 제작한 드라마 우매인양 전설 역시 엄청난 소득을 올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包括武媚娘电视剧包括他成立的范冰冰影
이 밖에 판빙빙 예술학교도 역시 실적을 올리고 있으며 캐나다에 투자한 캘리포니아 모텔과 빙빙여관 그리고 게임 산업에서도 이익을 창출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
版的拼命演员榜单上。
이처럼 활발한 활동에 힘입어 판빙빙은 이천십오 년 세계에서 최고 소득을 올린 여배우 순위에 오른 유일한 아시아 여배우가 됐습니다.